자, 지금 인벤티지랩이 상당히 중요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구간에서 인벤티지랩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고, 이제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나오게 되는데 앞으로의 흐름들은 어떻게 진행이 될지 인벤티지랩의 모든 이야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영상에 좋아요 버튼 간단하게 눌러주시고, 눌러주셨다면 인벤티지랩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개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인벤티지랩도 앞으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건데, 주목을 받아야 되는 내용들은 장기 지속형의 대세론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여기에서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내용들은 인벤티지랩의 장기 지속형 주사제는 단순한 제형 옵션의 하나가 아니라 복약의 순응도라든가 혈중 농도의 안정성, 치료 지속성이라는 세 가지 핵심 요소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개발 난이도라는 이유로 공급이 제한이 되어 있을 뿐 일단 성공적으로 출시가 되는 순간 시장이 빠르게 대체해 온 것이 반복적으로 증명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인벤티지랩 같은 경우에는 장기 지속형 외에 경구 비만의 치료제도 개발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비만 치료제에 대한 내용으로 시장에서 주목을 받게 됨에 있어서 지금 업계에서 장기 지속형이 대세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뭐 장기 지속형뿐만 아니라 경구용 비만 치료제 내용이 나와주면은 접근성 부분에서 월등하게 높은 고지를 차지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JP모건 헬스케어에 대한 내용이 발표가 나와줄 때 비만 치료제의 제형 기술에 보유를 한 내용이 주목을 받고, 그리고 노보노디스크하고 장기 지속형의 제형 개발 여부에 대한 내용들이 추가적으로 나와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주목을 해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히나 최근에 주가가 떨어지고 있을 때 시장에서 거의 바이오 관련 종목들이 소외가 될 때에도 자리를 그나마 잘 유지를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12월 29일 날 25년도가 마무리되기 전에 주가를 한 단계 끌어올리려고 하는 그 매수의 흐름이 한번 들어온 모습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의 일정은 남아있는 상태에서 인벤티지랩이 중요한 구간을 지켜냈다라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 흔히 말해 시장에서 소외는 되고 있어서 저평가가 되어 있는 구간이고 위쪽으로 올라가야 될 구간은 많다라고 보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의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 전에 저희 채널에서는 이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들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살펴보고 바로 이어서 인벤티지랩의 전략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상한가 갈만한 구독자 종목을 알려드려야겠죠. 저 선자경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아침마다 급등이 나올 만한 세 가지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연락주신 분들에게 드린 당일 추천 종목 중에서도 상한가가 터져졌기 때문에 최근 손실이 커지셨거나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 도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구독자 종목을 보면은 뉴로메카, 삼보모터스, 3기 종목을 전달드렸는데요. 이 세 가지의 종목 다 목표가에 모두 다 도달을 했습니다. 언제 보내드렸냐면은 자, 지금 보이시는 이 사이트에서 제가 문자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 배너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은 자, 1월 13일 8시 16분에 구독자 종목을 공개하고요. 뉴로메카, 삼보모터스 3기 목표가를 제시해드리고 목표가의 근처에서 하시면 된다. 성공적으로 1200분께 전달을 드렸습니다. 이게 오늘만 그런 게 아니라 1월 달에 벌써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이 넘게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께서 구독자 종목을 받아가고 계신데요. 자, 오늘 뉴로메카는 제가 목표가를 43,000원 부근대 자율매도로 잡아드렸는데 오늘 0%대부터 시작을 해서 28%까지 상승을 해줬고요. 이 삼보모터스도 9,000원까지 잡아드렸는데 오늘 2%대부터 시작을 했다가 28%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이 3기라는 종목도 오늘 1,800원의 자유매도를 잡아드려서 오늘 0%대부터 시작을 했다가 30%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서 단기간에 엄청난 상승이었다, 감사 인사를 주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어제 영상을 보시고 구독자분들인 걸 알려주신 분들은 30%, 26%, 27%의 상승을 오늘 낼 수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100만원만 매수하셨어도 오늘 하루에만 80만원이 넘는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던 거죠. 자, 이렇게 제가 상한가가 나올 만한 종목들을 구독자분들에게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이 구독자 종목을 받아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 댓글란에 한번 가보시면은 제가 무료 알림 신청을 하는 방법을 남겨놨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시고 2초면 신청 가능하시니까 수익 간절하신 분들 지금 바로 클릭하셔서 알림 신청을 해두시길 바라고요. 구독자 이벤트인 만큼 내가 구독자다라는 걸 말씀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확인되는 대로 5분 이내에 상한가가 나올 만한 구독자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지나기 전에 미리 신청을 해두시고 내일부터는 아침에 구독자분들과 같은 종목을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이 돈은 주신다고 하셔도 받지 않습니다. 보답은 구독과 좋아요면 충분하니까요. 눌러주시고 지금 알림 신청을 해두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인벤티지랩의 전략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려보면은, 자, 일단은 지금 인벤티지랩이 중요한 구간을 이탈하지 않았어요. 최근에 주가가 하락을 또 하려고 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지금 들어오고 있는 이 수급의 흐름들도 외인들의 물량들이 지금 이 고가 부근대에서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이 흐름대로 진행이 되게 되면은 10만원대 가격대까지는 터치를 해줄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서 물량을 모아가고 다시 나와줄 상승에 대응을 하시면 되는데요. 알림 신청을 따로 해두시면은 구독자분들이 받아보는 전용 타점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셔서 다시 나와줄 상승에는 성공적인 투자로 마무리를 잘 지으시길 바랍니다.